안녕하세요. 연기에 관심이 많아 연기 공부를 하고 있는 유재상입니다. 중국에서 광고 촬영 및 행사를 좀 했었고요. 한국에 들어와서는 모델 대회 같은 데 참가해서 입상도 하고 그랬었습니다. 이 배우라는 직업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고 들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럼에도 배우가 하고 싶은 이유는 고등학교 시절에 무언극을 했었습니다. 그 무언극에서 맡은 역할이 악마 역할이었는데요. 그 악마 역할을 하면서 이제 선배님, 후배님들이 저를 실제로도 무서워하시고 굉장히 막 좋아해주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어, 굉장히 짜릿하고 희열감을 느꼈었어요. 그때 느꼈던 희열감과 그 즐거웠던 경험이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런 경험들을 더 큰 무대에서 제대로 즐겨보고 싶습니다. 제가 학생 시절에 악마를 보았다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그 영화에 이제 이병헌 선배님이랑 최민식 선배님이 나오시는데 어, 그 두 분이 연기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, 처절하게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진짜 깊은 감명을 받았었는데요. 저도 정말 그렇게 처절하고 멋있게 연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중국 생활을 하며 느낀 게 참 많은데요. 중국 문화와 친숙한 그런 강점들을 살려서 중국 문화와 한국 문화를 잘 녹여낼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제가 평소에 혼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합니다. 돌아다니면서 이제 사람들 구경하고 관찰하고 그러는데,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아, 저 사람들은 정말 일상생활 연기의 달인들이구나, 정말 자연스럽다라고 느끼고 제가 연기하는 모습이 딱 저랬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 보통 사람을 연기하고 싶습니다.
This wall in your heart.